추락사고 중에 오늘은 특히 달비계 추락사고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와, 진짜 높네요.
그래서 그만큼 안전에 대해서 저희도 철저하게 구명줄에 안전대를 꼭 체결하셔야 됩니다.
네, 가겠습니다. 하이, 큐!
안녕하세요. 안전TV에서 나온 오민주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어느 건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일터에서 떨어져서 발생하는 이른바 추락사고는 한 해에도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 형태죠. 그래서 오늘은 이 추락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진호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전교수 한진호입니다. 매해 일어나는 추락사고 중에 오늘은 특히 달비계 추락사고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함께 현장을 둘러보면서 알아보시죠.
네, 오케이요.
무슨 촬영하나 봐.
그러게.
이쪽으로.
아, 네네. 아, 여기가 옥상인 거예요?
예, 옥상이에요.
와, 진짜 높네요.
기대지 마세요.
아, 아, 네네네.
예, 위험해요, 아직. <laughs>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자, 저쪽으로 한번 가서 보실까요?
아, 네네.
네.
하이, 큐!
달비계는 높은 곳에서 로프 하나에 의지한 채로 작업을 해서 많이 위험하죠. 그래서 그만큼 안전에 대해서 저희도 철저하게 대비를 해서 작업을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1층으로 이동을 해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네.
네, 컷이요. 내려갈게요.
예, 수고 많으십니다.
어? 선생님, 이거 로프 상태 좀 안 좋은데요?
괜찮아. 오늘까지만 쓰고 바꾸자.
네.
현우야, 여기 좀 와봐.
아, 네!
할게요. 하이 큐.
달비계 작업 시에는 수직 구명줄에 안전대를 꼭 체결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컷이요.
네.
살려주세요! 왜 아무도 없어요? 살려주세요!
아, 예, 소장님.
달비계 작업 시 지켜야 하는 안전 예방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로프 파단에 의한 추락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선 먼저 사용할 로프가 적절한지 확인부터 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로프가 구조물의 날카로운 부분 등에 걸쳐져 있어 절단될 우려가 있을 경우 가죽과 같은 충분한 강도의 로프 보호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발생할 추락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수직 구명줄에 안전대를 건 후 탑승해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로프는 콘크리트에 매립된 고리 등 2개 이상의 견고한 고정점에 풀리지 않게 설치하여야 하고 작업 높이보다 길게 로프를 사용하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달비계 작업 중 물체가 떨어질 위험이 있으니 낙하물 위험 방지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여러분, 안전은 권리라고 합니다. 일하는 모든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고 건강할 권리가 있습니다.